해오름교회 아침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마지막 유월절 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성찬을 만찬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얘기합니다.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항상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을 했지만, 그러나 제자들은 엉뚱한 것을 쳐다봅니다. 뭐냐 하냐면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를 팔아 넘길 것이라는 말씀은 그들에게 보통 충격적인 말씀이 아닐 것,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그거는 관심이 없었고, 오직 제자들의 관심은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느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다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말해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정말로 당신의 죽음이 가까웠고 당신과 함께 그 자리에 있는 제자 중에 하나가 당신을 곧 팔아 넘길 것이라고 생각하기 그지없는 말씀을 하시는데도 그 시점에서조차 제자들은 또 그 자리 다툼을 벌였다는 것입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동고동락해온 제자들에게 드러난 주되고 긍정적인 목적이 동료들의 우두머리가 되거나 남보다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이었, 것이었습니다. 이 한심스러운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각성을 촉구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의 사고나 가치관과는 정반대로 확립되어야 할 주님의 제자들의 사고와 가르, 가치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방인들의 경우와 너희 즉 제자들의 경우를 대비시키신 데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세계에서는 임금이 권력을 쥐고 백성을 다스리며 스스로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는 자로 칭송을 듣는 것이 당연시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 제자들 세계에서는 큰 자, 즉 존경과 대우를 받을 자격이 더 많은 이들이 오히려 젊은 자, 곧 존경과 대우를 받을 우선순위에서 뒤에 와야 할 사람들처럼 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잘 섬길 줄 아는 이가 다스리는 자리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을 섬길 줄 모르면서 남 위에 올라 다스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를 도우신 우리 주 예수님을 높이 찬양합니다. 샬롬.